우리 손으로 살고 싶은 마을을 만들 수 있을까요? 이웃과 따뜻한 인사를 나누는 정겨운 동네도 가능할까요? 아이들이 안전하게 뛰어노는 안전한 마을도 가능할까요? 물론입니다. 이웃과 함께 아이들을 키우며 돌봄을 공유하는 마을. 주민들이 서로의 재능을 나누며 마을 축제를 기획하는 마을. 주민들이 마을 계획을 세우고 주도적으로 실천하는 마을. 이런 마을에는 다양한 마을 공동체가 함께합니다. 순천시 마을공동체 지원센터는 행정과 주민, 전문가의 참여와 협력으로 약화되어가는 공동체를 회복하고 주민이 주도하는 살기 좋은 마을 만들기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의 마을 공동체들을 서로 연결하여 공동체 문화를 확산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중심에는 따뜻한 순천을 만들어가는 따순마을 공동체가 있습니다. 주민들이 스스로 마을 의제를 발굴하고 마을 문제를 해결해 나가며 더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어갑니다. 나 혼자가 아닌 우리 마을이 다 함께 잘 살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 비슷한 생각을 가진 주민들이 모여 마을의 발전 방안을 논의하고 새로운 활동을 시작합니다. 다양한 마을 공동체가 순천시 마을 곳곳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주민이 스스로 지역 문제를 해결해가는 자치. 마을과 마을이 신뢰와 연대로 이어지는 희망. 이렇게 순천시 마을 공동체가 더 나은 순천을 만들어갑니다.
어, 상인과 주민 그리고 청년들 그리고 대학생들이 함께 모여서 축제를 만들어 갔는데요. 그 부분이 너무나 기분이 좋았고요.
순천 시민의 날 행사 때 팔마 운동장에서 순천 시립합창단하고 같이 시민의 노래를 불렀던 거, 어, 순천시에서 하는 합창 축제에 나가서 합창 활동했던 거, 그런 여러 가지 활동들이 많이 기억에 남고요. 그래서 시민들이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근데 그 모든 구성원들이 다 어우러져서 완벽하게 굴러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마을 공동체도 저는 이제 한마디로 하자면 작은 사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을 생각하는 것보다도 남을 더 생각하는 이타주의로 살아갔으면 하는 사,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점은 보지 말고 장점만 보자. 그래서 이 장점이 협력하면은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전에 한 아이를 키우기, 키우기 위해서 한 마을이 필요하다는 말이 있었습니다. 서로 만나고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사람을 통해 소통하고 사람을 통해서 세상을 배우고 서로 배려하고 서로 사랑할 줄 아는 사람들이 사는 세상, 그것이 제가 생각하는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지난 십 년 동안 이러한 마을 공동체들을 발굴하고 지원하며 함께 성장해왔습니다. 교육과 네트워크 구축, 민관 협치를 통해 마을 공동체의 든든한 기반을 만들어 왔습니다. 앞으로도 마을 공동체 활동이 주민들에게 새로운 희망이 되고 모두가 즐겁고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길이 되길 바라며 순천의 마을 공동체가 만들어갈 따뜻한 내일을 기대합니다.